잠깐만 먼저 촬영할게. 이렇게 보이죠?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도 산왕단. 음. 이렇게 있어요. 다음에는 액션캠 가지고 와야 되겠다. 그리고 여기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여러분. 어, 그 두 개를 한꺼번에 촬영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지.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찍을게요. 오늘은 의성 동제당에 왔어요. 여기가 그냥 가끔 집에서 가까워가지고 기도하기 좋은 곳이지. 지금 디제이아이 포켓 쓰리로 촬영하고 있어. 과일은 간단하게 딸기 사왔고, 과일은 딸기 사왔고, 이렇게 지금 십오 밀리미터 렌즈로 촬영하고 있어. 소주랑 이렇게 가져온 거는 다 가져갈 거예요, 나중에. 응, 기도 올리는 것들은 이렇게 가져. 에휴, 액션캠이 그래도 잘 나오는 건 좋은데 이거, 이거는 십오 밀리미터 렌즈 전체가 다 안 나온다. 그 감각이 조금 덜해. 이십 밀리미터 렌즈라. 응. 본인들 소원기도들 하시오. 보이는 거 딱 포커스해서 기도하면 되지. 음, 엄마 옷 갈아입었다.
옷 갈아입었다고요?
어.
머리는 했어요.
어?
머리는 했어요.
어, 옷 입어.
아, 요 위로.
응, 옥색 옷이야, 옥색 옷.
아, 그 머리 스타일이 그래가지고 아닌 줄 알았는데.
응. 응, 응, 옥색 옷.
맞나 보네. 아,
갑자기 보여주셔.
올해는 나는 많이 바쁠 거야. 사람들 많이 만나고 점사로 많이 볼 것 같고, 본인은 이월 중에는 좋은 자리 두 군데 나온대. 그래가지고 면접 보고 그냥 좀 꾸준히 다닐 수 있는데 다녔다가 한 삼 년 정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조용한 데라도 살 수 있으면은 그렇게 해서 그냥 개인 장사 자그맣게 하래. 응. 응. 작것도 싫고 그냥 작게 장사하고 싶으니까 그렇게만 가래. 응. 액션캠으로 촬영해야 되는데 이게 광각 렌즈를 해도 화면이 크게 나오니 액션캠으로 갖고 다녀야겠다. 디제이는 포켓 쓰리는 영상은 좋은데 여러분 이게 전체 화면이 안, 이게 좁은 데서는 이게 좀 이렇게 별로 좋지가 않네. 그래, 액션, 액션 포로 갖고 다녀야 되겠다. 오늘은 귀 좀 아프고 힘든 거 이렇게 귀 딸릴 때 여기 기도하면은 엘티급으로 귀 충전해주거든. 동제당 이쪽 자체가 부락에서 정월 대보름 되면은 여기 다 동제 지내고 그래서 영험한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는 한 이삼십 분 정도 거리 되고 또 올려놓고 나서는 또 사람들이 많이 기도 오는 곳인데 다행인 게 정말 깨끗이 관리를 잘해. 오시는 제자님들도 기도 오셨다가 자 관리 깨끗하게 하는 게 더 좋네. 음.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면서 본인들 소원이는 기도들 잘 이루시고, 저는 또 다른 곳으로 지금 이따 오후에 예약돼 있으니까 이렇게 점사 보고 또 어디를 가야 되나 또 궁리 중이에요. 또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저 요즘 구독 좋아요에 미쳐 있어요. <laughs> 눌러주세요.